합격자로 증명하는 자연계, 인문계 편입 영어 강사 이웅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2027년 대비 자연계 편입 영어 커리큘럼 가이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제 소개부터 드리면 노베부터 최최최최 상위권까지 모든 영어를 다 강의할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2024년 인강 매출 성장률 1위를 달성하였고요. 그리고 경찰대 편입 영어의 압도적인 1타입니다. 올해 강의를 들었던 친구 중에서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정시 합격생도 있었거든요. 당연히 최고의 합격생들이 저에게서 나오고 있고 가장 어려운 영어를 저에게서 배우고 있다면 편입 영어를 더욱더 잘 가르칠 수가 있겠죠. 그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현재 강남단과와 신촌단과 캠퍼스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김영플러스 종합반에서 최상위권 강사로 역임하였습니다. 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2027년 대비 커리큘럼을 함께 보시죠. 이번에 정말 대대적으로 제가 고민 고민해서 새로운 커리큘럼을 만들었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들한테 자신있게 선보일 강의는 어휘 수업입니다. 제 어휘 수업은 누구보다 정교하고 체계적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실 때 어휘 커리큘럼도 쭉 따라오실 수 있으시겠지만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휘 문제를 풀고 싶으시죠? 저랑 같이 완벽하게 어휘 문제풀이 연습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출 어휘도 여러분들은 저랑 함께 1년 동안 공부를 하게 되실 거고요. 그 다음 필수적인 어휘 문제풀이도 저랑 함께 1년 동안 진행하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사실 친구들을 보면 어휘 암기를 많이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편입시험은 어휘로 시작해서 어휘로 끝나는 시험인데 요즘 친구들은 어휘가 참 어려워졌기 때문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공부하긴 수월해진 거죠. 다른 거 필요 없고 어휘만 잘하면 좋은 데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정말로 어휘 수업을 많이 할 겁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를 해뒀으니까요. 같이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고요. 자, 우리 수업의 특장점입니다. 심플하다라는 거죠. 필수, 파이널. 필수, 파이널입니다. 그래서 자, 요 두 수업만으로 여러분들이 영어에서, 편입 영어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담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어휘, 문법, 논리, 독해, 그리고 모의고사까지 진행이 되는 수업입니다. 자, 먼저 필수적인 어휘들을 공부하시게 될 거고요. 편입에서 나오는 선지 단어들이죠. 그리고 문법과 관련된 필수적 개념을 공부하게 되시고요. 그리고 논리 문제를 풀기 위해서 필요한 공식들을 전부 다 정리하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하죠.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구문 수업들을 보면 문장이 어떤 문장인지 출처가 안 나와 있어요. 이유가 뭘까요? 편입 기출 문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는 편입 기출 문장만으로 100% 교재를 구성했어요. 어디에도 어떤 교재에도 이런 수업은 없습니다. 단언할 수 있어요. 100% 편입 기출 문장으로 이루어진 구문 수업은 제 수업뿐입니다. 다 기출이라 할 거예요. 편입 기출이라고는 안 합니다. 편입 기출입니다. 편입 기출 문장 100%입니다. 저랑 같이 완벽하게 독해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두 번째 수업은요. 편입에서 잘 나오고 여러분들에게 변별력을 가져다 줄 수 있는 필수적인 고급 어휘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문법 문제풀이, 그리고 동의어 총정리, 그리고 주제요지 제목 문제, 독해 필수적인 유형들 풀이까지 완벽하게 다 연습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파이널 수업입니다. 자연계 버전과 인문계 버전으로 구분이 되어서 난이도와 문항수가 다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개념들을 정리하는 수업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파이널 수업은 대학 유형별 모의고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연계와 인문계로 나누어서 목표하는 학교의 시험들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학교별 스타일별로 모의고사를 구성을 해 놓았고요. 여러분들이 바쁘신 친구들은 요렇게 4단계만 들어주셔도 충분하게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완벽하게 따라올 수 있는 수업으로 구성을 하였고요. 자, 올해 수업의 킥입니다. 관리학습이에요. 인강생 친구분들이 이제 고독합니다. 일단 공부를 혼자 하니까 외로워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하게 되시면 전혀 외로움을 느끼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 월, 수, 금에 인강을 듣습니다. 그리고 화, 목, 토에 관리학습 문풀을 합니다. 그리고 관리학습은요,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7월, 8월 이렇게 총 8달 동안 진행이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제 파이널이니까요. 이 8달 동안 진행되는 수업에서 각각 회차별로 월별로 총 12회 모의고사를 구성했어요. 그러니까 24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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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회 모의고사가 준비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보통은 이렇게 하겠다 그래놓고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 저는 촬영 완료했습니다. 올해 2027년 대비생 여러분들 위해서 이미 모의고사, 관리학습 모의고사 촬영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업로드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완벽하게 준비해 두어서 어휘, 관리학습, 인강 3박자로 완전하게 여러분들이 외로움 없이 공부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우리 모의고사 수업에서 여러분들의 성적을 바탕으로 저랑 같이 상담을 하시면서 추가적인 가이드를 받게 되시는 거예요. <laughs> 정말 엄청나게 잘 짜놓은 커리큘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공부를 하다 보면 이제 조금 부족한 게 생깁니다. 이런 걸 완벽하게 대비하고 싶은데 이런 것도 없고 이런 것도 없고 이런 것도 없고 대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걸 위해 준비했습니다. 약점 보완 특강입니다. 자, 노베스 친구들, 예를 들어 처음부터 공부할 때 기출 수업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문법 영어 수업과 영어 능력 키우기, 그 다음에 노베이스 친구들을 위한 문제풀이 접근 방법, 요 특강들을 여러분들이 들어주시면 노베 친구들은 완벽하게 수업을 대비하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의어 암기가 잘 안 돼요. 좀 어휘 수업 재밌는 수업 없을까요? 하면 이 수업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어원을 완벽하게 정리하면서 같이 여러분들이 동의어를 묶어서 동의어 암기를 하도록 도와드리는 아직까지 존재하지 않는 수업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시행하는 수업이 될 거예요. 그리고 관용어 끝. 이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관용어를 정리해 놓은 수업입니다. 이걸 여러분들 들어주시면 완벽하게 관용어를 정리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문법 수업입니다. 자, 문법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문법 이론이 좀 방대하다 보니까 좀 공부할 때 지치거나 아니면 공부할 때 부담을 느끼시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 준비한 수업으로요. 문법 요약만 제가 빠르게 제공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 빠르게 공부하실 수 있을 테니까 이과 친구분들도 도움이 많이 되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1초 컷 수업은 저의 전매 특허 강의입니다. 자, 1초 컷 수업은요. 시험에서 나오는 보자마자 맞출 수 있는 문법 포인트들을 전부 다 정리해드리는 수업인데 이런 수업은 어디에도 없을 겁니다. 저만 있어요. 확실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수업 들으시면 문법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습니다. 완벽하게 정리하실 수 있고요. 자, 논리 수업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연결 장치를 풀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죠. 연습하는 수업이고요. 그리고 적중 논리, 여러분들과 함께 올해 나올 수 있을 만한 개념들, 시사 개념들을 정리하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이화여대 10 blank죠. 10 blank를 여러분들과 함께 푸는 연습을 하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독해의 경우에 정말 어렵고 까다로운 해석을 연습하고 싶어요. 구문 수업에 플러스 알파를 원합니다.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빈칸, 순서, 삽입, 삭제 유형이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어려워하는 독해 유형이죠. 그런 유형들을 저와 함께 문제를 풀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만약 배경 지식을 좀 알고 싶어요. 편입에 많이 나오는 배경 지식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간략하게 제가 정리해드리는 수업입니다. 그리고 정말 어려운 문제를 풀고 싶어요. 정말 피똥 싸는 문제를 풀고 싶습니다. 고난이도 문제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해 나올 수 있을 시사적인 개념들도 정리하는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혹시나 공부하시다가 부족하다 느낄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완벽하게 제가 특강으로 준비를 해 두었으니까 이것만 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기출 정주행 수업입니다. 넷플릭스처럼요. 여러분들은 이걸 쭉 다 들으시는 거예요. 학교별 수업, 연도별 수업, 그리고 대학별 공략법까지 완벽하게 자세하게 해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전혀 부족함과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자랑드리는 제 수업 특징입니다. 인문계와 자연계 전문과정으로 철저하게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난이도에 맞추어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문과 친구들도 공부를 하시다가 어려운 것들은 좀 건너뛰고 쉬운 공부를 하실 수 있게 구성을 해놓았고요. 이과 친구들도 공부를 하시다가 조금 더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더 어려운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공부하실 수 있게 완벽하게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저희랑 같이 여러분 공부하시면 1월부터 바로 모의고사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모의고사 수업이 정말 많기 때문에 가장 많은 실전 훈련을 하는 수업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 학생 개별적으로 맞춤 설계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보시고 점수를 가지고 저랑 상담을 하시면 저랑 같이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를 같이 상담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합격생 성적 데이터. 제가 또 합격생을 많이 배출하는 것으로 유명한 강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합격생 친구들이 여러분들이 봤을 모의고사가 몇 점 나와서 어디를 갔는지를 제가 잘 말씀드릴 거고요. 그럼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완벽한 자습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관리 밴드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니까 추후에 그거는 안내를 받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자랑이죠. 저의 철저한 분석을 통한 적중입니다. 자, 올해 2025년 자연계 기출 문제입니다. 문제 보시면 요런 문제였었고요. 그리고 작년 강좌 기준 The End Round, The End라는 수업에서 11번째 수업이었습니다. 문제 보시면 지문 똑같죠? 그리고 답까지 같습니다. 100% 적중. 자연계 기출이고요. 인문계 기출. 건대 2025년 기출입니다. 작년 11월 The End 수업을 기준으로 하고요. 지문 똑같죠? 답까지 같습니다. 100% 적중. 이 정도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정말 정교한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어요. 그러니까 뭐 그냥 프린트 몇 장 올려놓고 수업이 구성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과정에 해당하는 교재들이 존재합니다. 완벽한 어휘 교재와 모든 교재들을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공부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저랑 같이 함께 여러분들이 경쟁하면서 공부를 하실 수 있도록 조금 더 즐겁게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제가 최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자, 이건 2025년 기준 합격생입니다. 이런 친구들이 저랑 함께 형강에서 공부하다가 합격을 했는데요. 형강생 친구들 기준입니다. 신촌 단과만 형강생 기준으로 이 정도의 합격생을 제가 배출을 하였고요. 형강에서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수업만 듣고 그냥 집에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여러분이 누군지 알아봐주고 여러분들이 강점과 단점을 파악해서 그거에 맞는 특징을 잘 끄집어내고 조금 장점을 살려줄 수 있는 강사의 수업을 들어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즐겁게 공부하고 좋은 학교, 어차피 합격할 거라면 조금 더 좋은 학교를 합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건 저에게 남겨진 친구들의 수업에 대한 코멘트입니다. 보시면 초고속 답변, 멘탈 케어, 아주 빠르고 명쾌하게 답변, 그리고 현실적이고 따뜻하되 정성스레 조언해줍니다. 그런 강사입니다. 자, 또 교재도 꼼꼼하고 너무 잘 가르쳐서 좋고 어려운 것과 쉬운 것이 섞여 있어서 교재 구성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렇군요. 자, 각 대학만의 고유한 특징과 합격을 이끌어내는 전략을 풍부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것이 저만이 할 수 있는 강의이기도 하죠. 그리고 문제를 푸는 획기적 방법론을 제시합니다. 저는 영어 시험 이렇게 준비하는지 몰랐습니다. 여러분, 영어는 이런 겁니다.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완벽하게 어떻게 공부하는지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항상 문제에 대한 접근 해결 방법이 일관됨, 실제로 적용했을 때 유효함, 그리고 수험생 입장에서 안정감이 있음. 네, 제 수업을 들으시면 여러분들은 평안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 답을 빠르게 고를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그게 강사 아닌가요? 그죠? 답을 빠르게 푸는, 고르는 방법을 알려주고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 강의를 듣다 보면 왜 틀렸지 하는 문제, 의문사 하는 문제들이죠. 의문사 당하는 문제들을 복습하면서 다시 맞을 수 있고 성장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참 강사입니다. 참은 제가 추가한 단어입니다. 합격생 수가 증명하는 강좌입니다. 네. 모의고사 퀄리티 좋습니다. 좋습니다. 성적도 비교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이런 강점들을 가진 제 수업을 꼭 들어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를 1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하게 되시면 아마 즐거운 일보다는 불안하고 기분 좋지 않은 일들이 조금 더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목표하는 것들이 높을수록 그 사이에 오는 좌절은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기뻐할 때나 좌절할 때, 그리고 여러분들이 합격하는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잘 도와드릴 테니까요. 네, 다음에 만나 뵐 때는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